보면서 어제 진행했던 임장 지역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봉은사 일단 요거 어저께 이제 리레님이 이쁘게 찍으신 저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 한번 보면 좋을 것 같아서.
어, 야, 맞아. 야, 나 그거 해놓은 거잖아. 야, 나 뭐지? 아이폰이 죽였다고.
하늘이 어저께 이뻤죠. 그래서 이제 하늘을 이쁘게 좀 찍은 것들 이렇게 중간에 보면은 이렇게 무지개가 이제 있었고, 그리고 여기 사진으로 보면은 이제 조금 더 이제 티가 나는데 어제 하늘이 이랬습니다. 이렇게 돼 있었고, 이렇게 주변 봉은사 주변 이게 사진을 보면서 키워드가 생각나시나요? 이렇게 해서 어제 주변 사진들을 봤습니다. 아직도 키워드가 떠오르지 않으신가요? 어제 이제 그 봉은사 하면은 떠오르는 것들이 키워드가 생각나야 될 게 어디냐? 이곳입니다. 이곳. 이곳. 요 라인에 뭐가 있냐? 아이고, 이게 주거가 있습니다. 주거. 그래서 이게 키워드가 돼야 되는 거죠. 삼성동 래미안 1차. 삼성 래미안 1차가 키워드로 떠올랐어야 되는데, 이게 이제 키워드에서 빠져 있죠. 대부분이 이제 코엑스나 GTX나 뭐 한전부지나 이런 것들에 이제 꽂혀 있다 보니까는 요 지역이 눈에 그렇게 확 들어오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시작하면서 오늘은 이제 조금 이제 다르게 넓게 이제 사람들이 생각하는 거랑 좀 이제 좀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는 여기 GBC 하면은 현대차만 생각을 하시는데 GBC가 현대차만 있는 게 GBC가 아니죠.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도 한번 좀 생각을 해보면서 우선 오늘은 지역적으로 봉은사를 먼저 볼 게 아니라 넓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지역에 보면은 강남역 일대부터 시작을 해서 여기 봉은사 일대까지 여기 자세히 보시면 빨간색으로 되어 있습니다. 빨간색으로. 이게 지금 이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이 지역이 지금 업무지구죠. 테헤란밸리 업무지구. 그 라인선상에 되어 있는 요곳이 지금 눈에 확 들어오는 지역 중에 하나죠. 이곳을 선망하는 이유가 있죠. 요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은 지금 요 한티역 있는 요 자리 대치동이죠. 대치동. 요 대치동 일대가 다 주거지역으로 되어 있고 많은 사람들이 선망하는 아파트, 여기에 아파트를 매수하고 싶은 생각들이 많죠. 학군지이기도 하고, 근데 단순히 학군지이기만 해서 좋은 게 아니라 여기 바로 또 연결이 되는 업무지구랑 연결되는 지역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상당히 선호도가 높죠. 그러면서 요쪽 지역의 아파트가 상대적으로 신축이 없다 보니까는 요 밑으로 내려가면서 사람들이 또 상황이 이제 요쪽 밑에 개포동 쪽에 신축이 들어오면서 요 신축도 이 지금 보면은 요 대치랑 가깝게 되어 있고 신축으로 구성이 되다 보니까 이쪽에 대한 선호도도 상당히 지금 높은 곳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듯이 이 지역은 매력도가 있는 게 학군지, 그리고 일자리, 교통 어느 하나 빠지는 게 없어요. 대한민국에서 최고라고 하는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돈이 없어서 여기를 못 사죠. 예. 모든 사람들이 살고는 싶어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기준으로 했었을 때 이렇게 모양이 생긴 데가 다른 지역에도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한번 해보면은 또 좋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지역이 둘러싸인 지역을 한번 봐볼게요. 둘러싸인 지역을 봐보면 여기 탄천을 중심으로 해서 다리를 건너면 잠실로 연결이 됩니다. 잠실로 탄천 다리를 건너면 이 위쪽으로 이렇게 봐볼게요. 이 위쪽으로 보면은 이제 한강 다리들이 지금 이렇게 놓여 있죠. 이게 잘 안 보이시니까 지적편에서 일반편으로 바꾸면 여기 지금 봐보시면은 요 라인에서 요 블럭에서 삼성동, 요 봉은중학교, 요 봉은사역, 요 섹터를 중심으로 했었을 때 가장 가까이 접근을 해서 넘어갈 수 있는 다리 중에 하나가 철길은 청담대교, 여기 7호선이 통과를 하죠. 7호선이. 그래서 이 7호선이 연결되어 있는 청담역하고 여기 뚝섬 유원지역 건대 쪽으로 연결이 되고 영동대교, 그 다음에 성수대교, 이 방면으로 연결이 되는 지역 중에 하나가 이곳입니다. 그러다 보니까는 이 한강을 가까이 붙인다고 했었을 때 친구가 되는 데가 어디? 광진구, 그 다음에 성동구, 이쪽 라인들이 가까이 붙어있는 친구가 되겠죠. 잠실만 친구가 아니라. 이렇게 되는 상황에서 바로 요 지역들이 여기가 여기 업무지구 개발을 통해서 직접적인 효과를 누리는 지역은 요 근처겠죠. 요 근처에 그래서 지금 보면은 삼익, 재건축, 청실, 홍실, 아파트 재건축, 요 라인들이 상당한 수혜를 보는 지역으로 될 수밖에 없겠죠. 그리고 낙수효과 지역을 어디로 볼 수 있냐? 이렇게 되면은 당연히 주거지역이 넓게 펼쳐져 있는 잠실이 여기 GBC가 발달을 하면 할수록 기대치는 상당히 높아질 수밖에 없죠. 그래서 이제 요 지역에 대한 기대치가 상당히 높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한번은 잘 생각을 해보는 게 좋고, 그리고 또 다른 낙수 지역, 이 지역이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접근성이 상당히 높아지죠. 개발은 여기가 요쪽에 업무지구 개발이 되면서 여기 주거지역이 지금 계속 개발을 시도를 하고 있고, 우리가 지난주에 갔던 구의역 이스트폴, 롯데캐슬 이스트폴, 여기도 마찬가지로 잠실대교를 넘어서 이렇게 통과할 수도 있지만 이쪽으로 와서 요 영동대교를 통해서 요 길 따라서 영동대로를 진출할 수 있는 길로 연결도 되기도 하는 동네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성수동, 자양동 일대도 낙수효과 지역으로 이 봉은사 주변이 업무지구가 발달하면 발달할수록 도움이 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오늘은 지금 전체적인 틀에서 이렇게 주변의 낙수효과 지역도 한꺼번에 봤어요. 그러면 이제 디테일하게 상세하게 한번 보도록 할게요.